위원장으로서의 소감.
어, 무겁죠. 저는 이제, 어, 이제 우리 의원들께서, 동의원들께서 문화행정위원장을 선출해 주셨지만, 어, 경주시는 시민들을 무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, 경주시가, 어, 고급 문화가 활성화되는 그런 이 쪽에 어, 초점 맞춰야 되는데, 어, 이 속된 말 적은 문화가 확산되면 위험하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양질의 고급 문화가 동시에 확산돼야 되기 때문에 먼저 소감이라기보다 기쁜 것보다도 책임감을 더 느낍니다.
이거 상임위원장 선거 때 일 차 투표에서 열여섯 표를 받았습니다. 스물한 명 의원 중에. 이게 그래서 과반을 가뿐하게 뛰어넘었는데 이렇게 많은 표를 받으신 비결이 뭘까요?
<laughs> 비결은 없고, 저는 그, 이, 아마 이 동료원들께서 일을 더 열심히 하라는 그 부분이고, 평상시 때, 어, 이, 거짓 없이 그냥 그렇게 그 의원들을 그렇게 대해줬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대했는 것 같고요.
수사장씨. <laughs>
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했는 것 같습니다.
의회 때, 그 당선 인사를 하실 때 돌아가신 어머님 말씀도 하셨고, 전반기 때 안 좋았던 거나 정의롭지 못했던 게 있으면 다 좀 이해하고 잊어버려, 잊어버려 달라, 앞으로 잘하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하셨는데, 전반기 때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?
사실은 오늘 새벽에 이 거의 그 엄마 돌아가시고 엄마가 꿈을 꿨는데 굉장히 인상을 쓰더라고요. 좀 잘해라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제가 이 전반기 하면서 어 좀 안 좋은 행동, 정의롭지 못한 게 있다면 오늘 이 자리를 용서를 빕니다. 그리고 별로 뭐 그런 건 없었지만 제가 언행에 실수를 했다든가 내 말 한마디에 가슴이 아팠던 부분들이 혹여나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선거 과정에 어, 이 마음을 내는 사람들이 함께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어, 저는 사람이 싫다든가 인격이 낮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했는 게 아니고 어, 예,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, 엄마 이야기는 사실은 엄마 돌아가시고 처음으로 꿈에 나타났는데 엄마를 화장을 했는데 관속에서 나오더라고요.
예, 예. 아, 예.
그래서 인상을 쓰고 저한테 인상을 쓰는 거 보니까 그 해몽을 제가 해몽가도 아니고 해몽을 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그 차 타고 불국동에서 나오다가 생각했는 게, 아, 엄마가 인상 쓰는 거는 네가 잘못됐, 이제까지 잘못한 게 있다. 잘하라는, 앞으로 더 잘하라는 그런 생각으로 어, 엄마 돌아가시고 오래됐는데 처음으로 꿈속에 나타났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지금 한 육 년 됐죠.
몇 년이나?
예. 성명서 고 최숙현 선수 사망 사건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재발 방지를 촉구하며.
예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상임위원장 맡으시자말자 그 최숙현 선수 안타까운 사고가 참 안타까운 선택이 있었고, 그래서 의회 차원에서 이제 매우 발빠르게 사실은 칠월 팔일 날 간담회 열었고, 그 다음 날 진상규명 및 재발방지 대책반, 이제 사실상 우리 이동협 위원장께서 대책 그 반, 대책반 책임을 이렇게 맡으신 셈인데 어떻습니까? 지금 칠월 구일 날 발족을 하셨고 십사일 날 일 차 회의를 하셨는데 어떻게 좀 활동,
예, 진짜 이 우리가 이그 어, 그러고 어, 이 차에 걸쳐서 회의를 했는데, 회의를 하고 각자 이제 이 임무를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을 분담도 하고 했는데, 사실은 우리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저기 별 그게 없습니다.
예,
그리고 어, 지금 이제 국회에서도 그렇고 국회 차원, 인권위 차원, 어, 또 우리 도, 도체육회, 또 여러 부분에서 또 경찰, 또 검찰로 넘어간 부분, 이런 부분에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은 어, 이 감사권이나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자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자료 요청을 해서 그, 이, 거기에서 좀 더 억울한 부분이나 또 몰랐던 부분도 있, 예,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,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것은 사후 대책이라고 봅니다. 이 철인 삼 종 경기 말고도 우리가 네 개 종목이 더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제 우리가 여섯 명, 세 팀, 두 팀으로 나눠 세 명, 세 명 했습니다.
대책반, 예.
예, 대책반 세 명, 세 명에서 오늘, 어, 우슈하고 우슈 마라톤, 아마 마라톤하고, 어, 세 명은 이제, 어, 점심을 하면서 개인적인 이야기를, 어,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하고 편한 자리를 만들어서, 어, 각자 그 의원들이 명함을 주고받으면서 주면서 선수들에게 개인적인 고통이, 고충이 있으면은 저희들 따라야 되니까 저희들한테 이야기하라고 그렇게 한 팀에서 했고요.
어, 그 다음 부분은 어, 우리가 이십삼 일 날, 어, 목요일 날 또 우리 검도하고 어, 이쪽 팀에서는 자리를 합니다.
예.
궁도는 지금 어려운 게, 궁도는 그 대회가 있을 때 선수 선발을 새로 합니다.
아,
그렇기 때문에 객지에 다 있는 분들이고, 어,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가 어, 조사할 어떤 방법이 좀 없어서, 같이 할 방법이 없어서, 그거는 제가 이 체크하고 의논해서 궁대 부분을 어떻게든 좀 더 상세히 알아보려 합니다.
또 이게 이제 마지막 질문은 아닙니다만 전반기 때 원전특위위원장을 하셨잖아요.
예, 예.
자, 이제 그 종합토론회까지 이제 마쳤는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네. 평가를 원년특위위원장으로서 물론, 어, 찬반을 떠나서, 음, 어, 찬성 쪽에 있는 분들은 그 물론 목소리 내는 분도 있었지만 반대쪽에 있는 분들이 좀 더 강한 목소리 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데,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예.
민주주의에서, 어, 의견은 다양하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. 그 민주주의 원칙을 따르고 싶은 게 다수의 의견에 따르되 소수의 의견을 존중할 수 있는 것, 그 소수의 의견이 과연 무엇인지를 저는 이번에 다시, 물론 예전부터 알았지만 다시 깨닫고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그 뒤에 소수의 의견에 이 같이 동참해서 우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같이 해야 될 어떤 책임감도 같이 느낍니다.
예, 끝으로 문화행정위원장으로서 이제 또 임기 절반을 넘긴 초선 경주시 의회 의원으로서 남은 이 년 동안 어떤 건 꼭 하고 싶다, 개인적으로 시의원으로서 또 문화행정위원장으로서 혹시 이런 게 계시면 말씀 주십시오.
어, 갑자기 뭐 준비 안 된 질문을 하니까, 어, 근데 사실은 아, 요전에도 이야기했지만, 어, 저희들이 그 좀 이제 쉽게 이야기 세련된 문화 또는 고급 문화, 이거는, 어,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나온다고 봅니다. 어, 우리가 적은 문화가 팽배해졌을 때는 사회가 굉장히 혼란이 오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에서도 노력을 해야 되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지금 지역에 있는 단체들, 어, 그분들에게 대해서도 물론 이제 우리 문화행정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지역의 무-, 문화로 봤을 때, 문화예술로 봤을 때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참여해서 지역에 있는 분들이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아마 의회에서는 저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그렇게 가고 싶은데, 물론 이, 어, 외부 문화를 배척한다는 게 아니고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참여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우리 지역문화단체 또 단장도 하셨잖아요, 그죠?
예, 예, 그렇게, 그렇습니다.
그리고 이 년 뒤에 또 출마하실 거죠? <laughs>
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처음에도, 어, 그런 생각을, 처음 출발할 때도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, 처음 출발할 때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이 년 동안 하면서 보니까 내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자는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. 인연이 닿았을 때, 인연이 닿았을 때 출마할 어떤, 어, 지금 뭐 전혀 안 한다 한다기보다도 뭐 남-, 남은 임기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에서 결정이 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뻔한 질문 드려서 죄송하고요.
예.
우리 경주포커스 독자분들께 마지막 말씀, 인사 겸 뭐 이건 경주포커스 독자분들만 보시는 건 아니니까 우리 경주 시민들도 보시니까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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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어, 경포커스 독자분들 감사합니다. 저도, 어, 본래 우리 대표하고도 인연이 참 오래됐지만 저도, 어, 독자 중에 한 사람인데 아마 또 특히 해외에서 몇 분이 계시는데 <laughs> 그런 분들도 이, 이 방송을 보고 저를 너무 많이 질책하지 마시고 앞으로 발전된 저 모습 봐주시고 저도, 어, 시민들 위해서, 어, 제가 제 양심을 걸고 시민들 위해서 최소한 할 수 있는 까지 하겠습니다. 혹, 혹여나 제가 잘못 행동을 한다면 언제든지 채찍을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경주포커스가 늘 주장하고 있는 끝으로 진짜 하나만 더 드리면, 이 시의회의 의정활동 모습들을 생중계는 아니더라도 좀 영상으로 홈페이지에 올리는, 나아가서는 뭐 생중계까지, 이 부분은 우리 문화행정위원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고맙습니다. 아주 뭐 저는 바람직한 현상이라 봅니다. 그렇게 함으로 해서 시민의 알 권리를, 어, 첫째는 시민의 알 권리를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시의원들이 그럼으로 해서 좀 더 알라고 하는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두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, 저는 바람직하게 생각하는데, 전번에 아마 한번 우리가 몇, 육 대인가 그때 한번 시도를 했는 것 같은데, 그때는, 어, 이땐 이, 그 방송의 금액 문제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문제점에서 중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의원들끼리도 그 논의하고 있으니까 아마, 어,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예. 우리 경주포커스 바라면 꼭 뭐 비용 많이 들여서 국회 방송처럼 질 좋은 방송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씨씨티비 수준에서라도 쭉 있는 그대로를 한번 상임위 활동이나 좀 되게끔 호-, 녹화라도, 녹화로라도 홈페이지 좀 올려놓는 놨으면 이런 우리 좀 독자들이 요구가 있어서 끝으로 질문드렸고요.
예. 음.
바쁜 시간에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예. 고맙습니다. 하여튼 그 경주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저도 말씀드리고 우리 김종덕 우리 대표님 앞으로 경주를 위해서 좋은 활동 우리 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